아니 미친 저마크한테 뭐야 씨발. 개 무섭네? 심지어 그건데? 비스킷도 아니고 최후의 저항이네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와 진짜 직원 하나에 모든 걸 걸었네요 이거.
제발 철 좀 들라고.
아, 너 1레벨 2 찍었구나. 아니네?
인간을 나약하고 멍청하게 만들 뿐.
느낌 너무 없는데요 다리우스. 이걸 또 맞아? 느낌 다 죽었는데 진짜? 뭐하냐 나? 와, 야 잠깐만 이거 맞을... 야 이거 어떻게 크산테 깡큐를 다 맞냐? 아니 이거 아, 야. 야, 나 잠깐만, 이거 나 사람이 아닌데 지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.
야 이게 왜 걸려? 와 아니 야 지랄마. 야 유채화 신발이 유채화인데 왜 걸리냐 이거?
뒤덮으리라.
집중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 이거 내가
더블 킬.
폭군의 명령 따위는 듣지 않겠다.
다 먹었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 미안하다. 그냥 먹을게. 이미 두 번이나 죽은 탑에게는 더 이상의 죽음이 허락되지 않아요. Q3타 납치각만 조심합시다. 그것만 각 안 주면 돼. 그거 노리고 지금 Q2타 치죠 이제.
평화라는 유지해야
Q 땅.
학살 중.
와 아니 딜이 씨. 야 너무 세다. 야 닌탑 신고 왔는데.
강한 자가 흥하는 법.
릴리아 달려오고 있나 본데? 릴리아란다.
우주의 혼분. 은하처럼
흔들리지 말아요.
아
제압되었습니다.
아깝다.
흡살
사 엘사 티리비. 평화가 함께.
아, 야, 개빨라.
흔들리지 말아요.
어!
라스리안 온디.
똑똑히 보아라.
야, 그래도 코르키가 살아서 다행이다, 야. 방금 거 죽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는데.
가엔나.
그 상태도 던졌는데, 이거.
라스리안 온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사 엘사 티리비.
빨리 속박에서 풀려나.
아, 에바.
집중하세요.
이즈리얼 아직도 bottom에 있기는 해.
라스리안 온디. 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. 아, 야야, 궁도 이렇게 다 뺀다고? 야, 이거 너무 안 좋은데, 각?
집중하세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이렇게, 왜 여기에서 미련을 가진 거야? 아타칸 먹었잖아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억제기가 파괴.
사 엘사
야, 너 왜 죽었냐, 코르키야?
가엔나
내 풀 스펠을 투자한 한타라서 무조건 바론까지 챙겨가야 해, 이거. 이득 많이 봐야 해. 16렙 궁? 엄청 세긴 해요, 3렙 궁. 궁 3렙짜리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라스리안 온디.
자크가 먼저 거는 거 아니면은 안 좋은 거.
라스리안 온디. 평화가 함께하시.
좆됐네. 아론인데 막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루스 나와도.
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.
가엔나 키리비.
여기서 죽으면 진짜 범죄자들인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아.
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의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애쉬한테 솔킬 따이는 건 뭐죠? 그 다음에 15 올리는 건 뭐죠? 그리고 나머지 팀들은 유쾌하네. 누가 18 해줘라! 어? 아니, 난 18 하고 싶지 않아. 욕하는 것 같잖아. 18보다 19를 좋아하시는. 굳이 따지면 18보단 19긴 하죠. 저는. 그 정도야? 플래시 쓰고 덤빌 정도야? 릴리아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피하면 니가 어쩔 거야? 니가 어쩔 거야? Q 무빙으로 피하면 니가 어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나 크자랄이야. 야, 이 자식아, 나 몰락인데 락검이 안 보여? 공 없는 산테가 비벼도 될... 비벼지네? <laughs> 왜 비벼지지? 안녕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크산테 피 박살내놔가지고 크산테 못 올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방마저 딱 적절하게 챙겨볼 만한 판. 경계 마취.
학생 중입니다.
<laughs> 릴리아 리안들이라서 좀 센데?
곳에 누워야 해.
루시안이 진짜 좀 탑스럽게 게임하나봐. 엥? 오씨, 뭐야, 너 있었구나. 점멸을 쓰고 왜 뒤로 갔지? 아니 이거 너가 이기는 건데? 어이쿠.
파괴하세요.
<laughs> 난 진짜 모르겠다. 진짜 모르겠다 그냥.
미쳐 날뛰고
경심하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게 스카너킬이야? 와, 면상 마사지.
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브라움만 믿으라고. 억제기 민 순간 실수하면 이제 치명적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바로 실수해버렸죠?
제압되었습니다.
이래서 억제기 안 깨는 게 훨씬 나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double kill. Double kill.
브라움 시체 먹어야 하는데. 너 뭐하냐? <laughs> 아니, 크산테 혼자 아타칸 치고 있던 것도 레전드네. 야, 오리아나가 너 버렸다 야, 애쉬야.
애쉬가 bottom으로 가려는 움직임을 바론까지. 아니 얘는 게임 이길 마음이 없는 것 같은데. 서렌을 해 얘들아. 그러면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원거리 못쓰게 한다면 그러면은 그리울만 할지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상태가 게임 안 한다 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끝내자. 진짜 다딱한 게임이었다. 딱에 다딱의 게임이. 오 쉣. 오. 야 크산테야 너 있었으면 죽겠는데? 한타? GG요.